그것도 참 애매한 부분인데. 근데 그거 두 개 빼면은 재미가 없겠죠? <laughs>
의원님 스스로 생각하시기에 내가 일 열심히 하는 거 말고도 내 인기 비결이랄까 그런 걸 또 생각하신다면 어떤 거 또 다른 게 있으신가요?
저도 사실은 그 고민을 해보는데 제가 무슨 어떤 뭐 특출한 재주가 있- 있진 않잖아요. 제가 무슨 진짜 뭐 막 엄청나게 막 웃긴다든지 아니면 뭔가 엄청난 매력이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. 그냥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진짜 그걸 알아봐 주셔가지고 그 이제 인정을 조금 받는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특별하게 제가 무슨 인기 비결이라는 게 없는 것 같은데요.
유- 유명한 어떤 여자 연예인이 한번 의원님 뵙고 싶어요라고 이렇게 연락을 받으신 적은 없으신가요?
곽현화님이요? <laughs> 그런, 그런 적 없어요.
다른 분은 없으세요? 아니 식사라도 한번 하세요 의원님 뭐 이런 거 없으세요?
없어. 부러, 혹시 그런 게 있나 궁금하시기도 하고 하셨구나. 그거보다는 가끔 그런 얘기가 들릴 때가 있어요. 그 어떤 연예인도 제 팬이라더라.
음.
뭐 이런 얘기가 들려올 때는 있는데 여자 연예인은 지금까지 없고요. 대부분 남자 연예인들.
누가 팬이던가요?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저는 이승환님 같은 경우도 저를 익히 알았었다고 하고 조정치 님도 저하고 만나기 전에 이미 저를 잘 알고 있었고 막 그렇다 하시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경우에 얘기가 이제 들리는 거죠. 예.